아빠가 아이를 폭행해서 사망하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피의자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계속 부인을 했습니다. 부검 결과나 기타 여러 정황을 종합해서 살인죄로 기소를 했고 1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가 됐었습니다. 피고인이 항소를 해서 자기는 이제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다퉜고 결국 2심에서 무죄가 선고가 됐어요. 물론 사체 부패가 워낙에 심해서 부검 결과가 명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종합해보면 아이 아빠의 행동이 아니고는 도저히 아이가 사망할 수 없는 사건인데 다행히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돼서 고등법원에서 상해치사로 유죄 판결이 선고된 사건이 기억에 남습니다.
강제추행 사건인데 어떤 남자가 버스에서부터 피해자 빌라 1층까지 쫓아왔는데 1층에서 가슴을 만지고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동생이 쫓아갔어요. 피고인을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가리키는 방향으로 쫓아갔는데 판사님이 무죄 같다. 몇 초 사이지만 시야에서 놓친 시간이 있었어요. 피고인은 이미 숨어버렸고 그런 사람이 지나가다 잡혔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무죄 심증 피력을 하셨고 저는 끝까지 유죄를 하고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이 됩니다.